훈민정음의 제자 원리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학교에서 보통 이거를 자세히 가르치지는 않고 자음과 모음의 이제 제자 원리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설명도 그 부분에 대해서만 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이제 지문들은 어떤 교과서에 어, 문장으로 설명된 것들을 가지고 온 건데요. 음, 자세히 어, 볼 것은 없겠고요. 이제 바로 그 왼쪽 부분 밑에 부분부터를 보겠습니다. 자, 훈민정음의 글자를 창제할 때 총 이십팔 자로 창제된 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자음의 글자 수가 열일곱 자이고 모음이 열한 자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암기가 필요하죠. 그리고 자음자에는 기본자와 가액자와 이체자에서 기본자가 다섯 글자, 가액자가 아홉 글자, 이체자가 세 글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뭐 병서자가 빠진다. 병서는 이제 비읍, 쌍비읍이라든가 아니면 비읍, 디귿 같은 글자를 가리키고요. 연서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비읍, 순경음, 비읍, 순경음, 미음 같은 글자를 가리킵니다. 자, 이런 글자는 자음의 기본 십칠 자에서 빠진다는 사실, 즉 훈민정음의 창제 글자 이십팔 자의 기본 자에서는 빠진다는 사실을 기억해 둬야 되겠고요. 자, 모음 십일 자에서는 아, 기본 아, 의에서 기본의 세 글자, 추출자 네 글자, 여기까지는 단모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출자는 단모음에 어, 점을 한 개씩 더 찍은 거, 야, 여, 요, 유 같은 글자를 가리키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이중 모음이 되겠죠. 그래서 총 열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이제 기본 추출자, 제출자가 있고, 어, 합용자는 빠진다. 합용자가 뭐냐면, 어, 이중모음 중에서도 이제 와라든가 뭐 워라든가 유와라든가 이런 이제, 어, 발음이 좀 어려운 이중모음 계열의, 어, 삼중모음 계열의 이제, 어, 그런, 어, 모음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세국어 이십팔 자에는 자음 십칠 자와 십일 자, 모음 십일 자 합해서 이십팔 자가 되고, 현대국어는 아, 총 사십 자가 되거든요. 그런 차이를 좀 먼저 기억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자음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음을 만들 때 세종대왕, 어, 자음을 처음 만드실 때 이제, 어, 기본 글자가 이제 가나마사가 됩니다. 암기하세요. 가, 나, 마, 사, 아.
음. 가나마사, 가나마사 이거 먼저 암기하세요. 기본 글자인데 기본 글자 만들 때 기본적으로 상형의 원리에 의해서 기본자를 만들었습니다. 상형이라고 하는 건 어떤 모양을 본다는 건데 어떤 모양을 본다는 거냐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땄다는 거죠. 자, 발음기관의 모양을 어떻게 본땄느냐. 자, 첫 번째가 이제 어금니, 기역은 어금니를 가지고 만드는 발음의 모양을 본땄고요. 나, 니은은 혀소리, 혀, 그 다음에 마는 입술, 자, 사의 시옷은 이빨, 그 다음에 아는 목구멍, 자, 목소리, 목구멍 소리를, 아, 목의 모양을 본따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그림을 잠깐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기역을 만들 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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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렇게 그 할 때 그 하면 이렇게 입술을 다물고 어, 그 다음에 어금니를 이렇게 다물지 않습니까? 자, 어금니가 이렇게 다물어지기 때문에 이 어금니가 다물어진다 해서 어금니 소리라고 하고요. 한자로 어금니 아자에 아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어금니가 다물어지면서 혀의 뿌리, 혀는 혀가 엄청 길거든요, 여러분. 혀가 엄청 긴데 너무 길기 때문에 이 끝부분을 혀뿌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혀 중간을 혓바닥이라고 하고요. 이 부분을 혀끝이라고 합니다. 자, 명칭을 기억하세요. 혀의 앞부분은 혀끝, 혀의 중간 부분은 혓바닥. 자, 혀의 이제 여기, 어, 맨, 그 뿌리 부분을 혀뿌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 세 가지, 어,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요. 자, 어금니 소리는 어금니를 다물었을 때 혀의 뿌리 부분이 당연히 혀의 뿌리 부분이 닿겠죠. 혀 뿌리가, 혀 뿌리 여기 뿌리 부분이 어디에 닿습니까? 목구멍 전체를 막습니다. 그랬을 때, 자, 혀가 이렇게, 혀가 이렇게 목구멍 부분을 이렇게 막지 않습니까? 이 모양이 뭐와 같습니까? 자, 기역 모양과 같죠. 기역 모양. 자, 이게 기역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 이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고 있다. 자, 그 다음 니은은요. 니은은 자, 혀끝입니다. 혀끝. 어, 혀가, 혀의 끝부분이죠. 혀끝이 여기 윗 잇몸, 여기 아래 잇몸이 있는데 윗 잇몸에 닿아서 붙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모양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거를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혀가 윗잇몸, 혀가 위쪽 잇몸에 닿아서 그래야 위쪽으로 휘어질 테니까 윗잇몸에 닿는 모양을 본떠 자, 상형에 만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로는 이제 미음이 있는데, 미음은 무무무 입술. 자, 입 모양. 여기 입술이 이렇게 벌어질 때, 입술이 벌어질 때 여기 이제 모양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되게 쉽네요. 이거 당연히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 모양이 뭐와 같습니까? 미음 모양이죠. 자, 이 모양을 본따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시옷, 가나마사의 시옷은 어, 어떻게 되느냐? 자, 우선 자, 아래 입술이 이렇게, 어, 입술이, 어, 입, 입술 안쪽에 잇몸이 이렇게 아래 위로 만나고요. 이 사이로 혀를 집어넣습니다. 혀를 집어넣어서 여기로 어, 바람을 이렇게 쑥 불어내는 거죠. 바람을 불어낼 때, 자, 그러면 이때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이 모양과 그 다음에 이 혀의 모양이 모양, 시옷 모양 됩니다. 시옷 모양. 스스스스 해서 아래의 이빨이 만나고 이빨 사이로 혀끝을 집어넣어서 그 사이로 바람을 불어넣을 때 아래의 이빨 모양, 이 아래의 이빨 모양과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이제 혀의 모양을 보면 이 시옷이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이 모양을 본따 만들었다 해서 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응은요, 목구멍을 이렇게 열고 오 열었을 때, 목구멍을 열었을 때 그 목구멍이 이렇게 중간이 열리게 됩니다. 그 열리는 모양이 이응 모양이 되겠죠. 자, 여러분이 주의할 점은 이 이응은 꼭지 달린 이응이 아니라 꼭지가 없는 이응이라는 점. 자, 그럼 꼭지 달린 이응과 그냥 이응을 구분해 봅시다. 이거의 명칭은요, 그냥 이응이라고 하고요. 꼭지 달린 이응은 이렇게 쓰는데 이 꼭지 달린 이응의 위치는 목구멍이 아니고 이 위치가 어금니 소리입니다. 꼭지 달린 이응은 어금니 소리의 계열에 해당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 볼게요. 이렇게 상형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나마사를 만들었고요. 가나마사를 만든 상태에서 가획, 가획이라는 획을 가했습니다. 하나 가하면 당연히 키읔이 되겠죠. 그죠? 두 개를 가하면 가획자가 안 되겠네요. 니은에 가, 하나 가획하면 디귿, 두 개 가획하면 티읕이 되겠고, 비읍에 위쪽으로 가획하면 비읍이 되고, 옆으로 가획하면 피읍이 되겠죠. 자, 시옷에 한 번 가획하면 지읒이 되고, 두 번 가획하면 치읒이 되겠습니다. 이응이 한 번 가획하면 여린이읒이 되고, 두 번 가획하면 그냥 히읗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다 이제 가획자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자 다섯 글자, 가획자가 팔 하나 더해서 아홉 글자가 되겠습니다. 이체자는요, 저기 한자가 이체자, 다를 이자, 다를 이자의 몸체자가 되겠습니다. 다를 일자의 몸체자인데, 어, 쉽게 말하면 형태가 다르다. 형태가 다른 글자. 그럼 기준점이 있어야 되겠죠. 뭐로부터 형태가 다른 글자가 되겠습니까? 자, 기본 글자와 형태가 다르다. 기본 글자와 형태가 다른 글자를 이체자라고 합니다. 다만 어, 발음 위치, 소리나는 위치는 똑같습니다. 예컨대 옛니은 같은 경우가 어금니 소리인데, 여러분들 그, 그, 그 할 때도 어금니를 다물 때 소리가 나는 위치가 되겠지만, 이응, 응, 응, 응 발음할 때, 응 할 때 응의 받침 이응도 어금니를 다물 때 어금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어금니 근처에서 나오는 소리죠. 그래서 소리나는 위치는 이 n이응의 받침 이응이 있는 게 기역과 위치가 똑같은데요. 다만 기역과 글자 모양이 너무 다르죠. 그래서 이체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설음의 혀소리, 설음의 이체자가 리을입니다. 여러분 리을은, 선생님 니은은, 어, 니은에 한 번 더 하고 또 이렇게 몇 번 더 하면 리을자가 되지 않습니까? 물론 형태상으로 그렇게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자, 발음의 위치는 혀소리가 똑같습니다만은, 자, 여러분 이체자는요, 이체자는 음, 자, 이게 가액 글자가 아닌 게 아까 여러분들 얘기했죠. 가액 글자라고 하는 거는 니은에다가, 아, 기본자, 기본자에다가 볼게요. 기본에다가 핵을 가했을 때, 핵을 가하면 가액자가 되는데, 이 가액이라고 하는 건 소리가 세지는, 소리가 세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니은보다는 디귿이, 디귿보다는 티읕이 소리가 세지는 거 아닙니까? 느, 드, 트, 그, 크, 무, 부, 프, 스, 즈, 츠, 으, 흐, 흐 이렇게 어, 소리가 세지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가액 글자는 소리가 세진다는 특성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니은과 리을은 글자 모양은 비슷하지만, 즉 가액 글자 같이 보이지만, 만약에 리을이 가액 글자라고 한다면 아까 쌤이 말했듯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어야 합니까? 자, 소리가 세져야 되겠죠. 그런데 리을은 소리가 세진 글자가 아닙니다. 그죠? 느, 드, 트는 세지만 리을은 세진 글자가 아니고 다만 아, 가, 같은 발음 위치일 뿐이고 아, 다만 모양이 다른 이체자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둡시다. 자, 그 다음 이체자는요, 반치음 세모가 있는데, 반치음은, 자, 소리나는 위치는 이빨 소리가 똑같습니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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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자, 이 스를 좀 느끼하게 영어의 z 발음처럼 발음하면, 어, 우리나라 반치음의 이, 어, 발음과 유사하게 되는데요. 자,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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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자, 즈와 치는 반드시 소리가 세지기 때문에 가액자로서, 어, 인정이 되지만, 반치음은 시옷에 아, 밑에 한 획을 더한 것처럼 보여서 마치 가역자처럼 느껴지긴 하지만 가역자는 아니고 이체자이다. 왜? 반치음은 소리가 세진 게 아니라 스가 더 느끼해진 거, 더 약해진 거지 않습니까? 스가 세지면 즈, 치가 될 테고, 스가 더 부드럽게 느끼해지면 즈, 반치음이 되기 때문에 가역자는 아닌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체자가 세 글자 끝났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열일곱 자 설명이 끝났죠. 이렇게 해서 자음이 십칠 자가 이미 끝났고, 마지막에 이제 병서자가 있는데, 병서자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쌍이읒 같은 것, 이것들은 십칠 자에서 빠집니다. 그리고 맨 뒤에 연서자도 있는데, 연서자. 연서자는 이제 어떤 글자를 연서자라고 하냐면, 순경음 비음 미자, 순경음 미음, 순경음 피읍 같은 이런 글자를 연서자라고 합니다. 자, 연서자는 아, 발음을 자세히 표현하기 위해서 두 개의 글자를 조합한 거죠. 비읍과 이응을 조합하고 미음과 이응을 조합한 건데, 이거는 이제 자음의 글자에서 어, 우리가 운용에 쓰긴 하지만 어, 이십팔 자에 즉 십칠 자에는 포함되지 않는 글자입니다. 자, 연서자도 포함 안 되고 병서자도 포함 안 된다. 사실을 기억해 둡시다. 자, 이제 이렇게 선생님이 자음자에 대한 설명이 끝났습니다. 그죠? 음, 자, 아, 우리가 자음의 제자 원리는 기본, 가획, 기본자음 상형입니다. 기본자를 상형해서 그 다음에 가획하고 그 다음 이체자까지가 이제 십칠 자가 되겠죠. 상형과 가획의 원리에 따라서, 상형과 가획의 원리에 따라서 자음 십칠 자를 만들었습니다. 자, 가획, 상형. 자, 수동 십칠 자에는 포함되지 않으나 다양한 소리를 적기 위해서 기존 글자를 합성하는 자, 합성자 예로 병서자와 연서자가 있는 거죠. 쌍비읍, 쌍디읍 같은, 자, 순경음 비읍 같은 글자를 가리킵니다. 병서자, 가로로 나란히. 자, 뒷페이지 가볼게요. 자, 각자 병서는 쌍자음을 가리키고 합병서는 다른 자음끼리 가리키는데요. 각자 병서는 음가가 한 개입니다. 음가가 한 개짜리. 까따, 싸빠, 싸짜, 음가가 한 개이지 않습니까? 병서는요, 비읍, 디귿, 비읍, 시읒, 시옷, 디귿, 시옷, 비읍. 자, 이런 것들은요, 자, 두 개짜리는 음가가 두 개, 그리고 세 개짜리는 음가가 세 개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음을 하나로 퉁쳐서 발음한 게 아니라, 자, 그것들을 연달아 발음했다는 거죠. 비읍 디귿은 뿌드, 비읍 시옷은 뿌스, 자, 시옷 디귿은 스드, 시옷 비읍은 스브, 이렇게 발음했다는 거죠. 자, 비읍 시옷 디귿은 뿌스그, 자, 뿌스드, 이렇게 발음했다는 뜻이죠. 연서자는 세로로 나란히 쓰는 글자. 자, 이제 초성 설명이 끝났으므로 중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중성은, 자, 우리가 삼성 글자를 쓸 때 여기 강이라는 글자를 생각해 봅시다. 강. 자, 첫 번째 기역을 우리가 초성이라고 하죠. 중간에 있는 몸을 우리가 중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받침을 종성이라고 하죠. 명칭을 기본적으로 기억해 둡시다. 초성, 중성, 종성. 자, 그 중에 이제 중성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모음을 가리키는 그 의미가 되겠죠. 자, 중성, 모음의 제자 원리는 무엇이냐? 음.
자, 여러분 중성은 말이에요. 중성은요, 우리 초성을 아까 초성을 제자할 때는 발음기관, 우리 입모양 발음기관을 본떠 만들었지 않습니까? 자, 혀나 이빨이나 잇몸이나 또 목구멍 같은 것들을, 콧구멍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초성 자음을 만들었는데, 중성은 공기 흐름에 방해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라는 거 우리가 다 중학교 때 배웠던 사실이죠. 그래서 입안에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 수 없어요. 위치를 특정할 수 없다는 거죠. 모음에서 모음의 발음 위치는 위치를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모음을, 즉 중성을 글자를 만들 때에는 발음 기관을 상형화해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뭘 본따 만들었냐면 모음은 자 천지인, 자 우주, 자 중성은 우주의 구성 원리, 자 우주를 우주의 어떤 구성 요소를 소재로, 그러니까 하늘천, 땅지, 사람인, 천지인 같은 우주의 구성 요소를 본떠서 이것을 본떠 상형화해 만들었습니다. 자, 모음은 발음기관을 본뜰 수 없기 때문에 위치를 특정할 수 없어서 자, 천지인, 하늘과 땅과, 땅과 사람을 상형해 만들었다는 거 기억합시다. 자, 기본 글자가 이제 보겠습니다. 기본 글자가 이제 천지인, 하늘은 둥그니까 점으로 찍었고요. 땅은 평평하니까 으로 찍었고, 이는 사람이 그 땅에 서 있으니까 이로 찍었습니다. 너무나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까? 아, 의 기본 글자. 자, 세종대왕 거의 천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쉬운 거를 이렇게 쉽게 표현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죠? 자, 이게 기본 글자가 되겠고요. 이 기본 글자를 바탕으로 다양한 모음을 만들기 위해서, 자, 초출자는 처음 만드는 글자. 자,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자, 이 두 개를 조합해 볼게요. 자, 의에다가 위로 더하면 오가 되고, 그죠? 음. 자, 의에다가 아래로 더하면 우, 자, 아래로 점을 찍으면, 아래로 아래를 찍으면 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에다가 오른쪽으로 찍으면 아가 되겠고, 이에다가 왼쪽으로 찍으면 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초출자는 기본적으로 자, 기본자를, 기본자를 조합한 거죠. 기본자를 한 번 조합해 만든 것이 기본자 의에다가 아를 하나씩 찍어 만든 것이 초출자가 되겠고요. 제출자는요, 여기 초출자에다가 초출자에다가 뭘 찍었습니까? 아래아를 한 번 더, 아래아를 한 번 더 찍어서 이렇게 표기를 한 것이 제출자가 되겠습니다. 요야, 요요. 자, 이것들은 이중 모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자 아의와 초출자 오, 아, 우, 어 네 글자를 합쳐서 즉 일곱 글자, 이 일곱 글자가 단모음이 되겠죠. 자, 단모음 일곱 글자와 이중모음 네 글자를 합쳐서 총 십일 자의 모음자를 만든 겁니다.
자, 위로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아리아가 하나 쓰인 거를 초출이라고 하고 아리아가 두 개 찍은 걸 제출이라고 합니다. 자, 이걸 우리가 어, 음, 자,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어, 모음 만드는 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상형과 상형과 기본자와 초출자를 만든 것을 우리가 합성이라고 합니다. 합성. 그러니까 상형과 합성의 원리에 따라서 중성을 만들었다고 하는 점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중성은 뭐라고요? 상형과 합성의 원리. 자, 이 초출과 제출을 합쳐서 합성이라고 합니다. 자, 기본자의 합성, 초출, 제출, 합성. 잠깐만요. 자, 기본자를, 아, 헷갈립니다. 기본자를 자, 상형으로 만들었고, 초출과 제출을 합쳐서 합성이라고 합니다. 합성. 자, 중성은 정해봅시다. 상형과 합성의 원리에 따라서 만든 거죠. 자, 주의할 점은 이제 어, 이런 같은 그 어, 모음에서 약컨대 와라든가 워라든가 요와, 유여 뭐 이런 정말 어려운 어, 모음들이 있습니다. 이건 삼중 모음이라고 하는데요. 이 요와, 유어 같은 거를. 자, 이런 글자도 중세 때는 사용했습니다. 요즘은 안 쓰지만. 자, 그래서 이런 글자를 그럼 뭐라고 부르느냐? 이런 것들을 합용자라고 불러요. 합쳐서 썼다 해서 합용자라고 합니다. 자, 합용자는 모음의 십일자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모음 십일자에 포함되지 않는 글자 합용자. 그래서 상형과 합성까지만 중성의 제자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종성의 제자 원리가 남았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강을 쓸 때 강의 기역이 초성, 강의 아가 중성, 받침이 종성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종성을 그럼 글자를 어떻게 했느냐? 세종대왕은 종성의 글자를 따로 만들게 되면 너무 기본 그, 어, 이 문자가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머리를 잘 굴린 거죠. 야, 따로 만들지 말자. 따로 만들면 머리만 아파. 만들지 말고 초성자를 다시 쓰자라고 한 거죠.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합니까? 종성, 부용, 초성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종성까지를 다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자, 이렇게 글자를 만든 다음에 이것들 초성과 중성, 종성식을 만든 거 아닙니까? 초성은 자음 일곱 자, 일곱 자, 중성은 모음 열한 자를 만들었습니다. 종성은 초성을 다시 쓴다. 이런 원리로 초중종성을 만들었어. 이걸 쓸 때 가로로 나란히 풀어 쓰지 말고 이걸 풀어쓰기라고 합니다. 풀어쓰기. 풀어쓰기 영어에서 예컨대 아르바이트 할 때 R A R.
B E I T, 이 독일어 아르바이트. 자, 이렇게 어, 나란히 풀어 쓰는 걸 독일어나 영어라든가 불어 같은 걸 가리키죠. 이렇게 풀어 쓰지 말고 한데 모아 적는다. 이걸 음절합자라고, 음절합자. 그죠? 음절합자라고 합니다. 음절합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모아쓰기, 음절합자를 다른 말로 모아쓰기. 자, 우리 한국어를 적을 때, 우리말 한글을 적을 때는 모아쓰기 방식이고요. 외래어, 영어나 그 영어나 어, 불어나 독어 같은 경우에는 풀어쓰기, 옆으로 풀어쓰기 방식입니다. 음, 자, 그렇게 글자를 적었고요. 그 다음 방점과 성조를 나타냈다. 이건 뭐 어, 중세국어 처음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쓰지 않고 있죠. 자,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 단락 보면, 자, 모음을 적을 때 이렇게 모음을 적을 때, 모음과 자음을 적을 때, 자, 본문의 초성. 자, 이거 중성이에요, 중성. 자, 중성을, 즉 모음을 적을 때에는 초성의 아래 붙여 쓴다. 아래 붙여 쓰고 오른쪽에 붙여 씁니다. 자, 기역 밑에 가는 오른쪽에 붙여 쓰고요. 그죠? 기역 밑에 우는 아래쪽에 붙여 쓰죠. 자, 이렇게 오른쪽에 붙여 쓰거나 혹은 아래쪽에 붙여 쓰는 거를 우리가 붙여 쓰기, 한자로는 부서법이라고 합니다. 부서법. 부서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무릎 글자는 반드시 합해야만 음을 이룬다. 그렇죠. 글자는 합쳐 써야지만 음을 이룰 수가 있죠. 가, 구 이것처럼 여기 왼쪽 나온 합해야만 음을 이룹니다. 가, 구. 기역과 아가 합하고 기역과 우가 합해서 합해야만 음절을 이루게 되겠죠. 모아쓰기 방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방점에 대한 설명이 나오네요. 자, 한 점은 거성이요. 어, 둘이면 상성이요. 무점, 점이 없으면 평성이요. 입성은 자, 어, 점이 공이거나 일이거나 이이거나, 자, 아무튼 이렇게 어, 방점과 성조까지 설명을 해서 어, 자, 이제 설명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뭐 훈민정음의 과학성과 효용성 나오는데요. 자, 이것은 굳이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음과 모음의 어, 제자 원리와 그 용어들 그리고 글자들의 위치를 잘 기억해 두면 되겠고요. 자, 아, 이렇게 문자들이 이십팔 자가 만들어졌다가 나중에 점차 소멸하죠. 음. 뭐, 근데 여린읒 같은 것도 소멸. 여린읒 문제 많이 나옵니다. 여린읒은 된소리 부호로 쓰이거나 절음 부호로 쓰이거나 그죠? 홀, 자, 홀빼. 이루고자 홀빼 할 때 리을은 뒤에 빼로 쓰이기 때문에 된소리 보고요. 할 놈이 그 뒤에 니은은 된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끊어준다. 절음부호. 이 두 개는 문제에 되게 많이 나오죠. 자, 된소리보, 절음부호 기억해둬야 되겠고요. 자, 순경음 비읍은 나중에 오로 바뀌거나 우로 바뀌거나 사라진다. 완전히 소멸한다. 자, 여러분들 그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쌍히읗은 자, 해여, 훈민정음의 해여, 아, 훈민정음에는 안 나오죠. 쌍히읗은 해여에 나옵니다. 해여. 하다의 이 플러스 여, 해이여. 자, 이따가 사라지고요. 반치음도 나중에 사라지죠. 엔이응도 나중에 사라집니다. 아래아는 어, 문자, 문자는 남아있지만 음가는 처음에 소실되죠. 자, 아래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방에 나오는 게 아래아입니다. 아래아. 아래아 표시 둘게요. 별표. 아래아가 처음에는, 아래아가 처음에는 자, 첫 음절의 아는 아로 바뀌고 둘째 음절의 이하의 아는 보통 으로 바뀝니다. 자, 첫 음절의 아는 아로, 둘째 음절의 아라는 으로 바뀝니다. 아 혹은 으로 바뀐다는 거 기억해 두고요. 둘째 글자 으는 우로 바뀌기도 하고 혹은 어떤 경우는 우로 바뀌기도 합니다. 첫 글자 아래아는 무조건 아로 바뀌고 두 번째 아래아는 으로 많이 바뀌는데 간혹가다 우로 바뀌기도 합니다. 음. 자, 아래와의 음가가 소실되면서 이게 모음조화 붕괴온이 되었다고 하죠. 어. 자, 이렇게 소실 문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을 마칩니다. 꼭 정리 잘 하시고 시험 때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안녕.